네, 오랜만에 모십니다. 우리 황경구 단장, 예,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연일 고생 많으시죠?
아유, 예. 뭐 고성국TV를 통해서도 많이 학습하고 있고요.
<laughs>
우리 오래간만에 올 수밖에 없었던 게 너무 <coughs> 밖에 사정이 분주하다 보니까 우리 아미고 회원님들 뵙고 싶었는데도 불구하고 지난번 출연하고 두 번째 출연이 좀 길었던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서초동에서 예, 종북 주사파들과 투쟁하고 있습니까?
네, 지금 서초동이 아무래도 이제 최대 이슈고요. 최근에는 뭐 송영길까지, 돈봉투 송영길까지도 뭐 저희 천망 농성장 앞에 농성을 하고, 거기는 뭐 지금 최대 이슈가 이재명을 비롯해서 앞으로 돈봉투, 뭐 심지어 뭐 코인의 김남국까지도 <laughs> 소환될 수 있다 하는 얘기가 나오고요. 울산 선거 개입 사건 박사님 또 시작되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예. 온갖 허접한 것들이 전부 다 <laughs> 그 앞으로 오긴 오겠네.
네네.
예. 그런데 우리 저 황경구 단장이 이제 계속 지키고 계시니까 그 이재명이가 오면 이재명 지지자들 개딸들이 모일 거고 뭐 다 그렇잖아요.
네.
근데 그 저 종북 주사파 개딸들이 시간이 갈수록 좀 약해지는 모습을 보인다고들 하던데 실제로 어때요?
네. 네네. 박사님이 보신 대로고요.
네.
지적하신 대로 정확합니다. 뭐냐면 오프라인에서의 개딸들의 동력은 확연히 줄어들고 있다라고 저희는 체감을 해요.
예.
근데 상대적으로 또 제도권에서는 또 이재명이 탄력받고 동력이 생기는 것 같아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현장에서 저희들이 봤을 때 안에서의 모습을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더 많은 얘기를 듣고 보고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아하. 네. 예.
왜냐하면 그쪽 상대 진영은 강성 지지자, 다시 말해서 개딸 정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것을 이재명이 또 표방도 했고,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숫자는 줄었지만 핵심 개딸들의 얘기나 그 동태를 보면 안의 분위기를 우리가 정확히 확인할 수 있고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요. 그 현수막 사진 있습니까? 네, 첫 번째 사진 좀 보여주세요. 대장동 몸통은 이재명이다.
네.
예.
저희가 저 현수막을 보는데 굉장히 사실은 박사님 불리한 점이 많아요.
아, 예.
열린민주당이라고 하는 정당이 이제 흔히 현수막 정당이에요.
아, 그래요. 예.
예, 명예훼손 등 해서 저희가 고발도 해봤는데 그 보훈회관에 상주하더라고요.
네네.
그 열린민주당이라는, 네, 그 보훈회관 7층인가에 상주해서 저희가 항의 방문하려고 한번 찾아가 봤는데 상주하는 사람 없습니다.
아, 보훈회관이? <laughs> 네. 아,
흔히 말해서 현수막 정당이에요. 그대로.
예.
우리 자유통일당이나 자유민주당 같은 경우는 항상 가보면 당사가 열려 있고 분주하게 움직이고 뭐 예, 기념 뭐 간담회도 계속 이루어지는데 전혀 없어요.
네. 예, 그렇죠. 음.
전혀 없고 그것이 이제 최강욱이라든가 등등의 뭐 의해서 그 비례정당으로 출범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뭐 최강욱이든 손혜원이든 뭐 이런 사람들 사실상 거기에 존재하질 않아요.
음. 네.
당명만 이어가지고. 근데 우리가 이제 열세인 건 뭐냐면 그 민주당이 이재명 당에서 추진했던 그 정당법에 근거해서 그 현수막은 유지가 돼요.
그렇지. 정당이 거는 거니까.
예.
예.
근데 저희는 집회 도구로서 집회가 유지되지 않으면 다 불법 현수막이에요.
아하. 아하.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천막농성장이라는 방법으로 4시간씩 릴레이로 1인 시위를 통해서 집회 현장을 보존하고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서초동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요. 지금 이제 이 현수막 정당이라고 하셨는데 더불어민주당과 그 열린민주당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이게 다 한 통속이잖아요.
네네. 네. 맞죠.
그래서 플래카드도 역할 분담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더불어민주당은 상대적으로 좀 점잖게 쓰고 저것들은 훨씬 더 막 독하게 쓰죠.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우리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는 뭐 이게 이 정당은 저 정당은 하고 구별이 안 되잖아요.
그럼요.
그냥 윤석열 대통령 욕하는 플래카드다 그러면 그냥 그렇게 보고 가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지금 우리 고 박사님이 이제 요즘에 최근에 제가 보면은 이제 전국적으로 막 공격적으로 이렇게 방송도 뭐 아미고 회원들 지자체 다 방문하시면서 이제 보신 말씀을 정확히 하신 건데요.
네. 네.
현실에서는 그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하는 흔히 이제 이재명 당이라고 하는 곳에 부합하는 정당들이 사실 정의당도 진보당도 모두 다예요.
네.
심지어 대진영까지도. 걔네들은 일맥상통해요. 궁극적인 목적이 윤석열 정부 흔드는 거예요. 그 현수막 문구 내용도 다 그래요.
아하, 예.
그런데 이제 거기에 반해서 우리 자유파 보수는 특정 정당이나 특정 시민단체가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게 사실이고요.
음. 음.
그 외에는 사실 상당히 열악해요. 네.
아, 그래요. 네. 다음 저 플래카드 사진 좀, 현수막 사진 좀 보여주세요. 이 사진은 이재명 때문에 대법원장도 없다. 예. <laughs> 예.
이번에 뭐 사실 박사님 뭐 방송에서도 제가 박사님의 의견을 듣고 학습을 많이 하는데 35년 만에 이런 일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게 뭐 여야의 문제도 아니고요.
네네. 예, 예.
이거 피해는 오로지 우리 국민들 몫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더 심각한 것은 사법개혁, 뭐 사법부 개혁, 혁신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네.
지난 9월 24일 날 사실 김명수는 떠나갔지만 그 그림자는 그대로 남아있어요.
어허. 네.
저희는 현장에서 그걸 체감을 해요. 이번에 뭐, 그 유창훈 정치판사 같은 경우에도 이게 사실 갑자기 드러난 일이 아니고요.
예.
그리고 뭐 박사님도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공백 기간 중에서도 대법원에서는 좌익 대법관들에 의해서 지금 움직여지고 있어요. 현재 진행형으로.
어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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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내년 1월에 그 인사 같은 경우에도 인사 개편도 지금 우려스러운 게 김명수보다 더한 사람이 할 수도 있다는 얘기까지 나와요.
음, 그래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것은 단순 우리가 그냥 국민적 피해 그리고 대법원장의 부재 이런 걸 떠나서 이재명 당에서 주도적으로 이렇게 기획적으로 한 거다.
음,
왜냐하면 뭐 박사님 생각 당론으로 그런 걸 정하는 당이 이게 온당한 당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균용 대법원장의 낙마는 이건 기획된 이재명 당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긴장해야 된다.
예, 예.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보면은 한숨 많이 나옵니다.
음, <laughs>
현장에서. 예, 도저히 뭐 저는 바깥에서는 우리가 박사님 절대 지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절대 안 집니다. 예, 그리고 왜 또 하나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개딸들의 동력이 줄 수밖에 없는 게 저게 사실은 내부의 적이 있어요.
네, 예. 음,
그쪽도.
어, 어.
대깨문하고 개딸은 섞일래야 섞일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예, 예.
지금 개딸 정치를 이재명이가 노골적으로 표방하면서 대깨문 쪽, 그 과거에 친문, 뼈문, 대깨문 이 족볼 체제 얘네들이 굉장히 지금 뭐 제가 이낙연이 6월 달에 입국할 때 보수 쪽에선 저 혼자 나가서 확인했어요.
음, 음, 네.
근데 상당히 지지자들이 제법 있어요.
예. 네.
아마 공항에 1,500명이라고 언론 나왔는데 굉장히 나왔거든요, 박사님.
음, 아하, 네.
근데 이 개딸하고 대깨문 지지자들하고 다른 점이 적극성 그리고 극성스러움.
음,
개딸들은 글자 그대로 강성이에요.
아하,
이낙연 쪽은 조금 온순해요. 그런데 분명한 건 두 정파가 굉장히 내용이 심하다는 거 바깥에서는 확연히 느껴요.
아하. 음, 아, 그렇군요. 예.
송영길이 와 있는데 개딸들 안 와요.
어,
송영길이 천막농성 지금 3박 4일째인데요.
네.
송영길의 지지자들은 와요. 7, 8명, 10명.
음,
그리고 이제 공영방송이라고 하는 그 KBS가 와서 찍어주고 하긴 하는데 분명한 건 개딸 유튜버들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음, 아하, 예.
네, 그 정도로 극렬하게 현장에서는 박사님 느껴요.
음.
그런데도 국민의힘이
개딸들은 대개 몇 명 정도가 몰켜 다녀요?
전국 동원령을 이재명 씨가 내렸어요. 그래서 수원지방검찰청에 한번 조사받으러 온 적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랬었죠.
그래서 그 친구들이 3,000명 집회 신고를 했어요.
예, 예. 어,
그런데 언론에 120명.
음.
그러니까 뭐 수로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로 완전히 축소되거나 소멸된 거예요.
아, 그래요?
심지어 뭐 서울중앙지법에 이번에 10,000명 집회 신고했대요.
음, 네. 음, 예.
서초경찰서에. 그런데 실제 나와 있는 사람들은 200명이 안 되는 거로 공식적으로 경찰 추산뿐이 아니라 언론에서도 그렇게 발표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건 뭐 과거에는 박사님 상상하기도 어려운, 그러니까
아하. 과거에는 실제로 많았어요?
조국 집회 때는 꽤 됐잖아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서초역 7번 교대역을 지하철이 통과할 정도로.
어, 어,
그때 이제 우리도 많이 나가서 맞부리긴 했지만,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거의 없거나 아니면 이제 방구석 유튜버가 된다든가 아니면 이제 손가락 애국이라고 그래서 자기들 지지자에 대해서 온라인상에서만 이렇게 하는 거고, 오프라인에서의 숫자는 아마 우리 박사님이 상상하는 거 그 이상으로 확연히 준 건 맞아요.
네네, 네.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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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현장에서는 뭐 저 개딸이건 종북주사파 겁낼 거 없다.
네, 없어요.
아, 그렇구나.
근데 국민의힘이 이거를 박사님 너무 답답해요.
예.
그러니까 바깥에서는 그걸 체감하고 이게 세상이 바뀌어가는 거를 느낌에도 불구하고 사실 제도권이 그거를 그만큼 같이 비례적으로 움직여줘야 되는데 국민의힘이 너무 유약하고 열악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안에서 바뀌는 건 없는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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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밖에만 바뀌고.
아하, 예, 국회 안에서는 바뀌는 게 없다.
예, 없죠.
음, 예,
정치권은 바뀌는 거 없어요. 그거 보면 언론에 보면 항상 국민의힘 보면은 거의 조다짓은 거기서 다 해요.
음,
그런데 우린 밖에서 몇 명 안 되지만 그 밖에서 강성 지지자, 우리도 뭐 강성 지지자가 될 수 있는 건데 그러한 세력 싸움이라든가 뭐 기득권 싸움에서는 지금은 우리가 확연히 누르고 있어요.
네, 네, 네. 알겠어요. 그 마지막 현수막 사진 하나 더 보여주세요. 이재명 구속으로 조용히 살고 싶다는 현수막인데, 전 무슨 뜻이에요?
이건 전체 국민의 여론이고요.
<laughs> 아하, 예.
국민의 여망이고요.
음, 아, 그렇군요.
여론조사로 나온 거고요. 저희가 그냥 주관적인 게 아니고 여론조사에서도 이번에 영장 청구, 그러니까 이번에 가결시킨 거, 체포동의안 가결시킨 거에 대해서 56%가 잘한 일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렇군요. 네. 음, 네.
그러한 여론조사를 저희가 데이터를 가지고 국민의 여망에 따른 이재명이 구속이 되면 오히려 더 조용하다.
네, 네. 음,
그거는 아마 정치판사라고 지칭되는 지금 유창훈 판사도 상당 부분 여론에 자기가 갈등을 느낄 거예요.
네.
사람인지라.
아하, 예.
그건 여실히 느끼니까.
그래요.
그리고 뭐 박사님도 방송에서 제가 봤지만 박병곤 판사 같은 경우도 그 전형적인 정치 판사들 아니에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러한 판사들이요, 상당히 거의 70, 80% 법원 안에서는 체감해요, 저희가.
아하, 예.
예, 저희는 현장 가면은요, 세 명의 윤재남이가 됐든 뭐 누가 됐든 간에 세 명의 영장 전담 판사요.
네.
그거 다 김명수의 복심이라는 거 알고 있어요.
네.
예, 이민수가 됐든 누가 랜덤으로 맡아도 우리 자유우파 쪽에서는 사실 국민의 뜻에 따른 그러한 판단이 나올 것이다.
아하, 예. 음,
사실 많이 믿지는 않아요. 근데 특히나 우리가 개딸 판사라고 지칭할 정도로 유창훈 같은 사람들, 박병곤 이런 사람들은 정치색을 감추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음, 음. 아, 예.
판사임에도 굉장히 무섭죠.
네, 네, 네. 어.
다른 영장 전담 판사는 유창훈이나 박병건이까지 그럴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속을 들여다보면 다 종북 주사파 김명수계다.
다 김명수 복심이에요. 뭐 아니 마약을 1000번을 더하고 8종 마약을 했는데 유아인을 갖다 기각해요. 유창훈이. 뭐 그러니까 이건 박영수 특검 사실 이번에 두 번째 윤재남이가 시켰지만 국민 여론에 밀려서 윤재남 판사가 영장 발부한 거지 유창훈은 기각시켜요.
예, 예. 네. 음,
<laughs> 근데 세상에 다른 사람 몰라도 박영수 특검 같은 경우에 구속을 영장을 기각한다는 것은 형평성에도 맞지 않고 그건 예.
어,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일각에서는 유창훈이가 기각한 영장을 다시 재청구를 하면 유창훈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심사를 하게 된다.
네. 예.
그래서 구속 인용 가능성도 있다.
네.
이렇게도 얘기하던데 그거는 기대하기가 좀 어렵습니까?
아, 근데 그것도 확신을 못 하는 게요.
예.
이게 또 통상은 랜덤이라고 해요. 세 명을 놓고.
어허, 예.
근데 사실 구속영장을 검찰이 청구하는 날 담당 그 영장 판사가 거의 받는 게 맞아요. 그래서 대한민국 검찰에서도 어느 정도 테크닉을 부릴 수는 있어요.
음. 그러니까 유창훈을 피해서.
근데 예, 그런데 이번에 조금 우리 검찰에서도 아니랬던 거예요.
예.
설마 국민들 대대적인 여론이 이렇고 또 정치권에서 체포동의안을 가결시켰다는 것은 사실 재판부의 판단은 요식 절차다.
예. 음.
이거는 구속을 하라는 의미니까 이거는 판사가 받아줄 것이다라는 아니란 생각이 전제되어 있었어요.
그렇지. 예. 네네. 하하.
그래서 그날 안 넣어도 돼요.
예.
그 이튿날 넣었으면 이미 이민수나 윤자남이가 받을 수 있었어요.
그렇지. 예. 아.
그거에 대해서 뭐 그 검찰이 며칠 날 넣어야 된다는 그런 건 없는 거니까 재량이 충분히 있었는데 조금 아니랬던 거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대장동 위례는 기소를 해요.
그렇죠. 예. 네네. 음.
근데 지금 대북송금이나 제3자 뇌물죄는 수원에서 영장 전담 판사, 수원에서 영장 실질심사를 받게 한다 하는 얘기까지도 검찰이 나온 거예요.
아.
이게 부끄러운 얘기인데 대한민국 검찰이 지금 재판부를 피해 다닐 수밖에 없는 사실.
네네. 아하, 예.
이게 굉장히 슬픈 일이죠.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알겠습니다. 예. 그 참,
우리 박사님이 속이 타시죠. <laughs> 박사님은 뻔히 아시고 제가 아미고 회원님들 모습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방송에 데스크 방송하시기도 어려운데 우리 박사님이 보면 전국을 다 누비시고 굉장히 공격적이세요. 그리고 지자체 단체장들 만나서 여론 수렴 다 하시고 그러는데 저희들은 보기에는 학습하고 또 이렇게 해서 좋긴 좋은데 아 이제 저희들의 입장을 우리 고성국 박사님이 많이 대변해 주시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기 주밀크님이 황경구 애국 순찰팀 실방을 안 하시나요? 질문하셨네.
아 저희는 매일 현장에서 방송하고요.
예. 예.
저는 오늘 사실 이게 고성 박사님의 라이브 방송인지 모르고 오전에, 왜냐면 8시 방송만 알고 있어서 라이브 방송이 아니고 전 녹화 방송인지 알고 그냥 채비 없이 그냥 나온 거예요.
예. 아, 예. 네. 전혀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청자들 어제 밤 10시에 제가 현장 방송할 때에도 우리 박사님이 불러주셔갖고 아침 9시에 녹화하러 갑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어, 네. 음.
이렇게 <laughs> 방송을 했는데, 예, 갑자기 지금 스태프분께서 입장하라고 그래가지고 얼떨떨했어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예, 우리 황경구 단장의 시사파이터, 지금 이제 주소 올려놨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늘 종북주사파와의 투쟁 현장에 황경구 단장과 시사파이터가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박사님, 제가 국민의힘의 한 1분만 얘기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아니면 못할 것 같아서요.
예. 네, 그러시죠. 예, 예. 네.
사실 뭐 지금 팬덤 정치라고 하는데 여야가 다 뭐 좌우가 그렇다고 하는데 그 내면에 들어가 보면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강성지지자라고 하는 이 그 개딸 정치는요, 이재명 당에서는 선택적이지 않고요, 포괄적 지분을 허락을 해요.
음.
그래서 아주 대놓고 그들의 주장을 현재 지도부의 최고위원들의 의견보다도 우위에다 놔요.
어.
그런데 우리 국민의힘은요, 강성 지지자들은 존재하는데 이 정치적 지분에서는 자기들의 정치적 계산법에 의해서 선택적 지분만 허용을 해요.
음.
그러니까 전혀 100%는 아닌데 1% 지분을 허용하더라도 자기들의 이해관계, 그러니까 우리가 충성도라든가 활동량이라든가 이런 걸 보는 게 아니고, 그래서 똑같은 팬덤 정치, 강성 지지자들을 위한 정치가 된다 하더라도 국민의힘은 사실 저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에는 엄청난 한계가 있어요.
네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어느 때는 개딸 정치가 극혐이라고 그러고 혐오스럽다고 하지만 쪼개서 보면 어느 때는 저희가 부러울 때 많습니다.
아하, 예, 예, 그래요.
예.
그 말씀 나온 김에 지금 국민의힘에 대해서 한 말씀 더 해주세요.
근데 사실 이 보궐선거 결과 저는 이제 그 발산역을 세 번이나 가서 개딸들의 그 불법 행위에 대해서 저희가 성토했고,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도 공명정대해야 된다고 제가 외쳤는데, 사실 마지막 결과를 보면서 저는 내심 여러분들이 우리 시사파이터에서 제가 김태호가 상당 부분 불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고, 그 전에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우리 자유우파는 이것을 전국 선거의 프레임으로 가져가는 이재명의 그 계략, 거기에 우리는 절대 말려서는 안 된다.
네. 음. 네. 어, 어, 음.
윤석열 정부의 평가와 지금 한 지역적인 그 지자체 기초단체장 선거하고는 전혀 연결고리가 될 수가 없다.
예.
그러니까 자기들의 입맛에 맞게끔 그렇게 프레임을 가져가는 건데, 항간에 지금 국민의힘이 말려들고 있어요. 예, 뭐 근데요, 저는 김태우 지금 후보하고 저는 개인적으로도 호용하지 않은 그런 사이고 힘들 때 저희 단체에서 경호도 해주고 그래서 막역하지만 이번에 김태우가 본인에게 제일 먼저 책임을 느껴야죠.
예. 음. 어.
그렇잖아요. 그리고 당에서 과연 이대로 6개월 남은 총선에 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정작 어떤 경우도 포괄적, 암묵적 모든 책임은 지도부예요.
네.
저는 그래서 김기현, 윤재옥 이 두 분의 투톱이 과연 이 막중한 다음 22대 총선을 다 리더할 수 있겠느냐라고 봤을 때는 고집 부릴 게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음. 네. 예.
힘을 얻어야 돼요. 뭐 박사님을 비롯해서 아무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필요할 때는 짝대기 하나도 아쉽다 그러잖아요.
네, 네.
자기의 기득권을 주장할 게 아니라 어떻게든 김기현 체제에서 승리하고자 아니면 자기가 역량이나 함량이 부족하다 생각하면 인정하고 지금이라도 대안을 찾아야 됩니다.
네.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예, 지금 고집 부릴 때 아니잖아요, 박사님.
<laughs> 예, 그럼요.
예.
동자승님이 황경구 단장님 힘내세요 하고 슈퍼챗을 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오비랑님도 함께 슈퍼챗을 하시면서 예, 우리 황경구 단장님과 시사파이터 응원하십니다.
알지도 못하실 텐데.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예, 마무리 짧게 인사 말씀 듣고 이 대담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예,
아, 귀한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박사님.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 고맙고, 특히나 아미고 회원님들, 저도 관심 있게 회원님들 일거수일투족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굳건하게 이 대형 유튜버, 메이저급 유튜버 이렇게 탄탄하게 지켜주시고 할 때 저희 아스팔트에서 거리에서 뛰는 저희 투사들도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저희들 더 열심히 좌고우면하지 않고 오히려 국민의힘만 믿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고성국 박사의 시청자님들 그리고 우리 유튜버들을 아껴주시는 많은 애국 시민들, 저희가 그분들을 바라보면서 똑바로 한눈 팔지 않고 오직 한 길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